안녕하세요. 다정한 라디오의 마인디입니다. 오늘은 마음 공부를 통해 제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댓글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다양한 질문들을 받아왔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마음 공부를 통해 마인디님의 삶은 어떻게 변화했나요? 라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이 변했다고 할 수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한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실이 힘들어서 마음 공부를 시작합니다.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싶다는 열망 하나로 마음 공부에 뛰어들죠. 저 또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제 삶을 드라마틱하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마음 공부밖에 없다는 생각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마음 공부와 관련된 거의 모든 책과 강연을 독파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내용은 바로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던 시크릿 끌어당김의 법칙이었죠. 누구나 시크릿을 처음 접했을 때 저와 비슷한 감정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삶이 갑자기 희망적으로 느껴지고 하루하루 사는 게 재밌어졌죠. 내가 이렇게 좋은 방법을 왜 이제서야 알게 됐나 싶기도 하고 앞으로 모든 것이 마법처럼 변할 거라는 생각에 흥분을 가라앉히기 힘들었습니다. 제가 마인드룰 책에도 썼던 이야기지만 결국 저는 몇 년 뒤에 다시 심각한 우울증을 앓게 되었죠. 끌어당김의 법칙은 내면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서 삶의 흐름 자체를 바꾸는 방법이 아니라 사람들의 세속적인 욕망을 자극해서 일시적으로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미봉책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시크릿에 실망한 다음 제가 걸렸던 우울증은 그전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성공적인 삶에 대한 맹목적인 집착, 달리 말해 실패한 삶에 대한 병적인 거부감이 그와 같은 우울증을 불러왔던 것 같습니다. 제 안에 열등하고 나약한 에고를 정화하라고 순수의식이 실패한 삶을 가져다 줬는데 겸허한 자세로 인생 수업을 받을 생각은 하지 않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어떻게든 우월해지겠다는 욕심을 부리니까 오히려 정반대의 상황 속으로 저를 빠뜨린 거죠.
병원에서조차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제 우울증이 악화되자 저는 제 삶을 바꾸기 위해 마음 공부를 시작한 것이 아니라 죽기 전에 단 한 번만이라도 내면의 평온을 경험하고 싶다는 소망 하나로 마음 공부를 새롭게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 마음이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수준으로 괴롭다 보니까 물질적인 가치들이 눈에 들어오지도 않더라고요. 설령 가시적인 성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제 마음 하나만 편해질 수 있다면 어떤 현실이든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마음 공부를 해나가는 과정은 결코 녹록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편하게 만들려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상황부터 직면해야 했으니까요. 한창 힘들 땐 평생 보고 싶지 않았던 제 안의 아픔과 상처들을 스스로 끄집어내어 정화하는 일은 마취 없이 본인의 몸을 직접 수술하는 의사 같다는 생각까지 들었더랬죠. 그런데 다행히도 순수의식의 무한한 사랑에 의지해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제가 그토록 바라던 내면의 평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제가 얻게 된 가장 큰 선물은 저의 진심대로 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제 내면이 에고가 발생시키는 소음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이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좋다는 걸 제가 좋아한다고 스스로에게 거짓말하며 살아왔습니다. 사실은 싫은데 좋다고 착각했고, 사실은 좋은데 싫다고 착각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좋아하는 건 너무 쉽게 포기하고 제가 싫어하는 건 어떻게든 얻으려고 엄청나게 노력한 결과가 도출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제 삶에는 제가 싫어하는 것들로 가득해졌고 헤어나오기 힘든 우울증과 무기력증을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무의식을 정화한 다음부터는 진심의 소리가 굉장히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늘 정처 없이 방황하던 제 인생은 드디어 점차 확실한 방향성을 갖게 되었죠. 그렇다고 해서 시크릿에 나오는 것처럼 제가 백만장자가 되거나 대저택을 소유하게 된 건 아닙니다. 물론 논리적으로 설명하기 힘든 루트를 통해 인간관계나 경제적인 측면에서 정말 많이 개선된 건 사실이죠. 하지만 제 진심대로 살아가는 삶이 주는 환희는 그 어떤 물질적인 보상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제 현실이 어떻게 변했는지 주기적으로 체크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마음 공부를 하면 할수록 눈에 보이는 현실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는 별로 관심이 가지 않더라고요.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제 속에 거지 마음이 있으면 세상 만사 부질없게 느껴지고, 아무리 많은 존경을 받아도 제 속에 약자 마음이 있으면 실질적으로 그 존경을 받지 않은 것과 다름없게 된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즉, 내 마음이 지옥이면 내 몸을 천국이 둘러싸고 있어도 내가 경험하는 유일한 세상은 지옥인 겁니다. 내면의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 이상 외부 세상에 나타난 그 어떤 변화도 무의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음만 편하면 돈 없어도 괜찮고 실패해도 괜찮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존재의 본질인 마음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아야 인생이 순조롭게 풀린다는 거죠. 자신의 마음을 존중받은 사람은 현실 세상에서 무엇이든 해내고 싶고 해낼 수 있는 존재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을 존중받았다는 그 사실만으로 천하를 얻은 기분이 들기 때문에 현실에 어떤 변화가 생겼느냐에 따라 일희일비하지 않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마음 공부의 성과를 현실의 변화 여부로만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의식이 깨끗하게 정화된다면 당연히 현실은 백 퍼센트 긍정적으로 변하겠지만 물질적인 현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에만 초점을 맞추느라 그것보다 훨씬 더 거대한 내면의 자유와 평온이 주는 행복과 기쁨을 놓치는 일이 없길 바랍니다. 이제 곧 이천이십사 년이 되는데요. 갑진년 새해에는 모든 구독자분들께서 힘차게 날아오르는 청룡의 기운을 받아 마음 세상과 현실 세상에서 크게 도약하시리라 믿습니다. 결코 쉽지 않았을 이천이십삼 년을 꿋꿋하게 버텨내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삶에 무한한 사랑이 쏟아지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모두가 마음대로 살아가는 세상을 꿈꾸는 마인디였습니다.